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갑목 을목일주의 이십삼 년 오월 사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음, 뭐 전반적으로 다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나도 나름 얻는 것도 있고 금전운도 좋고 뭐 성취, 성취운도 좋고 그렇지만 나는 뭐 여전히 내적으로는 갈등이 있고 힘들지만 힘들기도 하고 내가 질투를 하는 건지 남을, 남이 날 질투하는 건지 모르겠을 정도의 어떤 내가 잘 되는 것도 맞고 내가 가진 것도 많지만 그런 막 주변 상황은 또 이렇게 썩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는, 내 마음은 다 좋은데도 참 불편한 뭐 그런 <laughs> 걸 느끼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더 일에 미치라고 누군가가 조언해 주셨거든요. 근데 뭐 미칠 일이 있어야지 <laughs> 일을 계속하지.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에서 성과가 나는 부분에 더 포커싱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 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정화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오월 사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조언을 구샤, 구하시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내가 조금 변덕스럽고 까탈스럽고 예민해질 수 있는 날이고, 그러면서 조금, 어, 폭력적으로 <laughs> 변할 수도 있어요. 포, 포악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예민하니까. 그래서 조금 그럴 때는, 어, 워워 달래시는 게 나아요. 이렇게 그럴 때 연락을 저한테 하시면 됩니다. 네. 폭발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저한테 <laughs> 연락을 하셔서 이렇게 참으시면, 그러니까 저, 저라기보다는, 어, 예를 들어서 그런 나름에게 나를 이렇게 그냥 중재해 줄 수 있는, 그냥 조금 어떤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한테 연락을 해서 그런 상황을 피하셔야 돼요. 폭발하는 상황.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에 속하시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오월 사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음, 여기저기 다니시고 알아보시고 하는 과정에서 좋은 파트너를 만날 수 있고 연인관계도 좋아지실 수 있고 같이 여행을 갈 생각을 하거나 여행을 가시거나 그런 것도 좋고, 아니면 또 탐험을 하고 파견을 해서 일적으로도 거래처를 잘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연인과의 관계나 관계적인 게 되게 좋은 날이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뭐 그러면서 내가 힘이 더 생기는 거죠. 지지를 받고 사랑을 받고 좋은 상대를 만나고 하면, 어, 네, 나도 자신감이 올라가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 주변에 나를 사랑해주는 연인이든 가족이든 친구든 그런 분들하고 관계를 좋게 하-, 했을 때 오늘 같은 날은 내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는 날입니다. 다음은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경금 신금일지의 오월 사일 목요일은요. 내가 가진 걸 지키려고 하고 새로 오는 거 배타적이, 배타적, 배타성을 띠지만, 어, 뭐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고 또 내가, 음, 이렇게 변덕이 좀 있을 수 있는? 그러니까 뭐 나름의 일적인 부분은 다 잘 처리하실 수 있고 좋은 소식도 있고 내 것도 지, 지키고 할 수 있는데 그, 음, 그런 되게 좋은 면에서 좋은 걸 다 잘 해도 내가 조금 뭐지? 어, 이렇게 좀 예민해질 수 있는 거죠. 어. 일은 잘 됐는데 뭔가 또 심술, <laughs> 심술 나 있는 그런 심술이 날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심술을 안 나게 조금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그냥 인정하고 <laughs> 솔직하고 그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감정에 솔직한 거죠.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의 임수 계수일지 오월 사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음, 음, 계속 뭔가 내가 꽂혀있는 거를 해결해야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문제거든요. 내 안에서의 내 스트레스 있죠. 주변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한 건 맞지만 그것도 사실은 결국 내가, 내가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더 힘들어 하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내려놓으시는 게 내 정신건강이나 육체 건강까지도 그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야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주변이 막 요동치고 정말 정신없는데 나를, 내가 나를 또 쪼고 내가 또 나를 힘들게 하고 하는 거가 더 크거든요. 주변에 어떤 그런 큰 뭐 태풍이 불어와도 내 마음이 너무 힘든 거가 더 문제인 거지 그 외부 상황은 다 잘 이겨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인드 컨트롤하고 좀 내가 나를 내려놓고 나를 편하게 해주는 거, 내 마음이 편하게 생각 자체를 좀 긍정적으로 그냥 쿨하게 넘기실 수 있도록 거기에 더 집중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 아니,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쿨하게 넘기려면 넘길 수 있는 일들이라서 그거에 너무 꽂혀 있으시지 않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행운이 가득하신 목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